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LS Electric입니다. 수급 보시겠습니다. 네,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수급 기관에서 많이 갔고요. 기관에서 꾸준히 사모으면서 올라갔다 오늘 좀 밀렸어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뭐 나쁜 좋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제 많이 치고 올라간 거잖아요. 그럼 얘 요거 지워버리고 그냥 추세선을 그으면 이렇게도 그릴 수 있어요. 얘는 추세선을 그럼 요 그대로 갖다 복사하면 되는 거잖아요. 이런 식으로. 이렇게. 추세선 상단에서 이제 밀린 거잖아요. 얘가 그리고 상방으로, 이건 추세대 저항이고 N자형 목표치 잡으면 이렇게 나와요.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갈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슈팅이 붙으면 조금 더 이제 이 전고점보다 더 갈 수도 있어요. 그 정도 관점으로. 그다음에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거 지워버리고 날짜 쓰고 이제 말씀드리면, 예, 현재 상태 상방으로 마지막 추세선은 요렇게 나와요. 요거예요. 요 이탈하면 안 좋은 거잖아요. 그리고 추세대도 그으면 요렇게 나오는 거거든요. 이게 상단을 넘어가야 돼요. 그러니까 얘는 넘어가면 요런 N자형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. 여기가 5자의 저점을 저점이라고 가정한다면, 그러면 69,900원이 작은 N자형. 그 다음에 이제 큰 N자형은 요게 이제 세 마디 한 마디 가는 N자형이거든요. 요게. 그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, 그럼 크게 가면 73,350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하방으로 봤을 때는 요 구간이 이제 중요해져요. 63,400원. 요 구간 이탈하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. 물론 밑에서 받치고 있는 것도 있지만 얘는 요 구간에 이탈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밀릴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61,600원대까지. 그러니까 여기서 양봉 뜨거나 여기서 양봉 떴을 때 매수. 그렇지 않으면 굳이 양봉 안 뜨면 이 돌파한 전고점까지 기다려야 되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